술, 담배, 도박 한 번에 끊어야 할까? 아니면 조금씩 줄여야 할까? 정답은 뇌과학에 있습니다. 중독은 의지가 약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 도파민 회로가 과도하게 특정 행동에 고정된 상태예요. 그래서 현대 뇌과학은 말합니다. 갑자기 끊는 것보다 서서히 줄이는 방식이 성공률을 높인다. 왜냐하면 갑작스러운 금지는 뇌가 공백을 위험으로 인식해서 금단 충동이 더 강해지기 때문이에요. 반대로 조금씩 줄이는 방식은 도파민 시스템이 충격 없이 천천히 새로운 패턴을 학습합니다. 여기에 가장 효과적인 CBT 전략이 하나 더 있어요. 바로 대체 행동 Replacement Behavior입니다. 뇌는 없애기에는 실패하지만 바꾸기에는 강합니다. 운동, 취미, 학습 작업 등 새로운 보상 시스템을 만들어줘야 해요. 즉, 성공 전략은 단 두 가지. 조금씩 줄이기, 새로운 보상 루틴 만들기. 중독은 끊는 것이 아니라 뇌에게 새로운 삶의 패턴을 가르치는 과정입니다. 천천히 해도 됩니다. 그게 더 과학적이니까요.